날인데.
자, 오늘 학교 첫날입니다. 학교 첫날. 첫날 이렇게 집에서 여기 길 따라 가고 있고요. 아침이라 그런지 날씨가 약간 쌀쌀해서 옷도 이렇게 두껍게 입고 가방 메고 갑니다. 박이든 기분이 어떠신가요?
기분이요?
네. 학교 처음 가는데 좋아요?
좋아요. 네.
전혀 좋은 것 같지 않은 표정.
<laughs>
<laughs> 계속 아빠 보고 언제 오냐고 오늘. 네, 오늘은 떨려요?
떨려요.
그치, 떨리지. 잘 할 수 있습니다.
아빠도 옛날에 미국 갔다 일 년 살다 왔잖아.
예. 예.
아빠도 어, 떨렸어요? 미국 학교에서?
그랬겠죠? 어려서 기억이 안 나지만 아마 가기 싫었을 거예요, 아빠도.
<laughs>
<laughs> 박이든 귀여운 박이든. 자, 갑니다. 걸어서는 한 십오 분 걸어서 가면 되고요.
십오 분?
어, 금방 가. 걷다 보면. 자, 속도 좀 내봅시다. 가시죠. 자, 우리 여기 건넙시다. 자, 우리는
왼쪽 오른쪽 해주고 손 들고 건넙시다.
어, 학교 갈 때 이 국회의사당 통해서 갑니다. 안전한 길로.
네.
아주 아주 안전해요. 그죠?
네, 여길로 가면은 차들도 없고 안전해요.
음. 음. 뭐가 없다고요?
차들, 차들.
아? 차! 어, 차가 없어요. 일로 쭉 가면 되거든요. 일로 쭉 가면 되고, 여기는 빅토리아 시내 항구도 있고요. 엠프레스 호텔 보이고요. 여기가 이제 국회의사당, 국회의사당 Legislation 이라는데, 예.
저기 분수가 있어요.
아, legis, 여기 써있네요. Legislat, Legislative Assembly of British Columbia.
저기 토템도 있다, 토템. 저기 토템 있어.
예, 토템 지켜주고 있고요.
나 저기 토템 있는 거 처음 알았어.
어. 여기 저거는 저게 엘리자베스 여왕인데, 아니 엘리자베스 여왕이 아니라 빅토리아 여왕. <laughs> 얘는 저 위에 있는 거는 뭔지 모르겠네요. <laughs> 여기도 뭐 들어갈 수 있다는데 아직 한 번도 안 들어가 봤습니다. 예, 관광객이 여기 엄청 많이 오고요. 우리는 집 앞이라 아직 한 번도 안 가봤어요.
여기는
나중에 시간 되면 가보겠습니다. 아무튼 오늘은 학교를 가야 되니까요.
응.
자, 이렇게 해서 건너면은 아마 한 블록만 더 가면 학교 거예요. 자, 자, 학교 도착했습니다.
똑같이 생겼어.
자, 박이든 씨 학교 들어가 봅시다. Good morning.
친구들이 있지.
Hello, come on, go.
응.
Come on. Hello.
가자. 아, 사람이 많다. 학교. 와.
이제 갈 거야?
아니야. 같이 있어야지. 여기 앉아보세요.
같은 반에 한국인 있겠지?
그럴 거야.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자, 떨리는 박이든 씨.
오늘은 놀이터에서 노는 거랑 또 뭐 해?
모르겠어요.
어, 이따가 이십오 분에 오는 거야?
네, 열한 시 반인데 열한 시 이십오 분까지 오겠습니다. 자, 걱정하지 마시고요. 여기에 어차피 처음 온 애들도 많기 때문에 걱정하지 마세요.
그럼 이십 분에, 이십 분에 여길로 출발해가지고 이십오 분에 도착하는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이십오 분에 여기까지 오는 거예요?
네.
근데 아빠, 나 어디 있는 줄 알고 여기 데리러 와?
다 알지. 알 수 있어요. 걱정하지 마세요.
어떡해요? 어떡해요?
다 여기서 모여요.
진짜? 체스판 사줬어?
에?
체스판 샀어?
잘 있었어요?
네. 체스판 샀어요?
어땠어요? 체스판 사러 가자.
네.
어?
너 마인크래프트 캠프 다녔어? 이거 영어로 어떻게 질문해?
Have you, have you,
Have you.
have you did Minecraft camp?
Have you did Minecraft camp?
집에서 알려줄게요. 자, 오늘 학교 무사히 잘 다녀왔습니다.
아빠, 아빠 가는 길에 달라라마 있나? 아니면 집 간, 집 건너야지 달라라마 있어?
집 건너야 되고요. 가는 길에 슈퍼가 있는데 한번 가봐도 되고요.
가는 길에 슈퍼 있어요?
어, 어, 아빠랑 가보자.
어디? 뭔 슈퍼?
자, 오늘 학교 재밌었어요?
어, 여긴 어디야? 어, 뭐야, 또 소방서?
소방서야, 소방서. 소방서. 오늘 학교 재밌었어요?
또 크리스마스 치고 있네.
<laughs> 재밌었어요?
네.
얘기 좀 해봐. 어땠어?
재밌었어.
재밌는 거 맞아?
응.
선생님 착해?
응.
잘 해주셨어?
응.
박이든 자기소개도 혹시 했나요?
아니요.
예?
아니요.
왜요?
선생님이,
어, 하지 말래?
아니, 선생님이 이거 무슨 파란색 매직을 어, 들고 있어야지 자기소개가 가능한데, 어, 어떤 친구가 나 줬는데, 나한테 파란색 매직 줬는데, 선생님이 하지 말라고 <laughs> 뺏어갔어.
예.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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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왜?
모르겠어. 왜 뺏어갔던가?
그냥 해도 할 수 있다 그러지.
근데 번역기도 했는데.
번역기 하지 말고 그냥 영어로 해봐.
어?
어?
근데 저기 농구장 있잖아.
응.
거기 안 갔어.
왜 안 갔어?
안 갔어.